올해만큼 국밥에 대한 이슈가 핫했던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궁금해졌어요. 과연 집에서 국밥을 만들면 이게 가성비가 나올까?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조건들에 따라 가지고 계산을 해봤습니다. 장을 직접 보진 않았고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고 다 배송을 시켰기 때문에 장 보러 가는 시간은 아낄 수 있었지만 단가가 조금 비싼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대용량을 삼으로써 좀 줄여봤어요. 자, 우선은 소고기 국밥부터 만들겠습니다. 국간장을 넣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새우젓을 넣겠습니다. 국간장과 새우젓, 개성이 아주 강력한 녀석들이잖아요. 소금에 비해서 확실히 향이 틀리죠. 그리고 당연히 빨간 국물이어야 되니까 고춧가루를 팍팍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고춧가루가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비쌉니다. 김치 가격의 절반을 고춧가루가 먹곤 하는데요. 요 녀석 네 큰술 넣어주도록 하고요. 더 시뻘건 국물 위에 시뻘건 기름이 둥둥 떠야 약간 좀 뜨끈한 느낌이 드니까 고추기름도 두 큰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념값만 계산해도 벌써 천 원이 넘어서 약간 불안하긴 한데 계속 해보도록 하죠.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주도록 하고요. 요렇게 하면은 일단 사용할 양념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이제 재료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자고요. 처음에는 무를 넣을 건데요. 무를 반토막이 있는 걸 구입을 했는데 저걸 다 넣는 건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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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백십 그램을 맞춰줬습니다. 지금 써는 거는 이제 나박나박나박하게 썬다고 합니다. 나박김치를 나박김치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네모나게 얇게 써는 걸 나박썰기라고 해서 틈새 궁금해 요리. 자, 그 다음에 국거리용 소고기를 준비해줬습니다. 국거리용 소고기 같은 경우는 질긴 부위가 많고 결에 따라 가지고 직각으로 잘라주는 게 좋기 때문에 직각으로 잘라줬고요. 국내산 쓰기엔 너무 비싸가지고 수입산 냉동육을 썼는데 뭐 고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고요. 대파 또 넣어줘야겠죠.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야 나중에 이 물컹하게 씹혔을 때 풍기는 그 대파의 식감과 맛, 그게 좋아서 크게 넣었고요. 콩나물도 살짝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참기름을 또 두 큰술을 넣어줘야 돼요. 참기름으로 고기를 볶아줄 거기 때문에 참기름을 넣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참기름 실험한 영상에서도 있지만 참기름으로 볶아도 연기가 나올 정도로 가열하지 않는 이상 발연점 이상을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이 고기에 뭐 굉장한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킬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도 같이 넣었습니다. 사실 고기를 갈색으로 구우려면 저거 참기름 대신에 식용유를 넣고 아마 거의 튀기듯이 볶아냈으면 조금 더 맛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저대로 넣어뒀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그 사이에 약간 숙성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넣어줘서 볶아줬어요. 저것만 먹어보았는데 너무 짜기만 하더라고요. 당연하겠죠. 국물용으로 간을 맞췄으니까. 국물 요리니까 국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국밥집들은 육수 내는데 뭐 양지도 쓰고 사골도 쓰고 뭐 머리도 쓰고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밖에서 파는 거랑 비슷한 맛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골 국물을 하나 사가지고 넣어줬고요. 한 소끔 끓여줬습니다. 언제까지 끓여주느라 물을 딱 건져 올리셔가지고 물을 살짝 눌렀을 때 완전히 삭삭삭 찢어지는 정도로 익혀져야지 나중에 드셨을 때 부드럽게 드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끓여준 다음에 마지막에 대파를 넣고 콩나물을 넣었습니다. 사실 대파는 조금 더 일찍 넣어줘야 물컹물컹하게 됐을 텐데 생각보다 숨이 금방 죽더라고요. 그래서 넣은 상태로 또 십 분 정도 끓여줬습니다. 한 이십 분 조금 넘게 걸리는 동안에 만들어진 게 이제 첫 번째 소고기 국. 아직은 뭐 밥을 안 넣었으니까 소고기 국이 되겠네요. 매운 소고기국. 몇 그릇이나 나오는지 한번 국밥 그릇에 담아봤습니다. 근데 건더기 분량을 잘못 조절을 해가지고 두 개까지는 어느 정도 있었는데 세 번째는 그냥 국물만 나오더라고요. 마치 급식 시간에 늦게 뛰어가가지고 제대로 배식받아야 되는 반찬을 못 받은 저의 과거가 살짝 생각이 났지만 어쨌든 총 가격은 한 그릇에 삼천이백팔십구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재료값만 계산한 거니까요. 일단 진정하시고 뒤로 더 가보도록 하자고요. 자, 이번에는 수돗물을 사용해 줄 건데요. 사골 육수를 쓰지 않고 이번엔 다시 팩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나 이런 것들이 더 저렴하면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멸치나 무, 다시마 이런 거를 쓴다고 해서 크게 가격이 낮아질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요새는 멸치, 무, 다시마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이번에는 콩나물이 약간 주연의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콩나물 넣었고요. 요번에는 뭐 간장이나 고춧가루 이런 거 없이 그냥 새우젓만으로 간을 할 거기 때문에 새우젓 조금 풍성하게 네 큰술 정도 넣어줬습니다. 요런 거를 재는 동안에 육수가 거의 노란색이 다 돼버렸죠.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이었는데 생각보다 금세 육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파를 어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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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주기로 했어요. 얘는 육개장같이 푹 고아가지고 먹는 대파가 아닌 뭔가 느낌이 있는 게 더 느낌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잘라봤고요. 오징어도 넣어줬습니다. 네, 지난번에 어묵 핫바 만들다가 남은 오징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넣어봤습니다. 손질 오징어가 요새는 생물 오징어보다 훨씬 싸더라고요. 이번 요리가 아무래도 콩나물과 황태를 이용한 황태국, 황태국밥이 아니라 황태국을 먼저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황태를 넉넉하게 이제 백 그램 이상을 충분하게 넣어줘가지고 나중에 씹는 느낌이 든든하게 이루어져서 내가 황태국을 먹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충분히 넣어줬습니다. 육수를 한번 살짝 끓여준 다음에 거기다가 새우젓을 넣어가지고 간을 한번 맞춰줬고요. 새우젓만 넣어도 굉장히 감칠맛이 있더라고요. 여기다가 황태채를 넣어줘야 되는데 너무 길면 목에 걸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먹기 위해서 황태를 넣어줬고요. 오징어도 같이 넣어줬습니다. 오징어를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시려면 맨 마지막에 넣어도 될 것 같지만 저는 치아가 강력하니까 괜찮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언제까지 익혀주느냐, 황태채 녀석이 부들부들해져가지고 먹었을 때 야들야들해질 때까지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어슷어슷하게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주시고 콩나물도 마지막에 넣어가지고 콩나물이 익을 때까지 한 소끔 훅 끓여주시면 요것도 만드는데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탄생한 콩나물국 되겠습니다. 아직은 밥이 담겨져 있지 않죠. 저는 밥을 같이 말아가지고 먹는 스타일이 아닌 따로따로 먹는 따로국밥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건더기가 아주 균등하게 분배되기 위해서 차례차례 돌아가면서 토핑을 얹듯이 이렇게 얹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이렇게 세 개가 거의 균등하게 분배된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온 콩나물국, 아직 밥이 들어가지 않은 콩나물국의 가격은 한 그릇당 이천오백삼십이 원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콩나물국밥이 살짝 싸가지고 그런지 이번에는 국물에 완전 flex 해봤습니다. 사골곰탕을 왕창 넣어줬고요. 대파를 넣어주고 청양고추를 넣어주겠습니다. 곰탕만 넣어준 건 아니고 사실 수돗물도 조금 섞었는데 수돗물이 일 톤 기준으로 칠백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리터에 일 원이 안 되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거를 반영을 할까 하다가 너무 가격이 차이가 안 나서 해봤고요. 오소리 감투입니다. 이제 특수 부위도 조금 들어가야 되잖아요. 내장고기 같은 걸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오소리 감투 온라인에서 팔고 있는 녀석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돼지의 염통입니다. Can you feel my heartbeat 할 때 나오는 그 심장이고요. 돼지 염통도 백칠십칠 그램 넣어줬습니다. 사실 이백 그램이라고 해서 팔고 제가 와서 재보니까 백칠십칠 그램이라 나의 심장 이십삼 그램은 어디로 갔을까라는 의문이 조금 들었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업체가 무슨 사정이 있나 봅니다. 저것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돼지 간입니다. 돼지 간 이백구십삼 그램에 칠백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순대 사러 가셨을 때 간 좀 더 주세요라는 말을 아주 부담 없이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돼지 간이 생각보다 비싸지 않더라고요. 이 녀석들을 모두 다 넣어줬고 지금 이 녀석들만 다 합쳐서 거의 한 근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순대국밥인지 돼지 내장밥인지 모르겠지만 끓여주는 과정 중에 새우젓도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간을 새우젓으로만 잡아줄 거기 때문에 미리 끓여놔야 저 새우가 가지고 있는 염분기가 밖으로 빠질 것 같아가지고 처음부터 같이 끓였습니다. 이제 순대국밥이니까 순대도 넣어줘야겠죠? 순대를 한 또아리 다 넣어주도록 했습니다. 순대 무게를 다 합쳐도 지금 내장고기 무게보다 가벼워요. 약간 반반국밥 같아졌지만 어쨌든 풍성하면 좋다 이 말이야. 살짝 뜨끈해져가지고 순대가 든든하게 불어나고 나머지 내장고기들도 잘 어우러질 정도로 뜨끈해졌을 때 파를 집어넣었고요. 청양고추도 넣어가지고 매콤매콤함을 넣어줬습니다. 아무래도 사골 육수다 보니까 조금 느끼함이 있을 수 있어서 넣어줬어요. 자, 이제 담아줄 건데요. 국자를 사용하니까 건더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짜잔, 비밀 변기. 여러분 전골이나 아니면 건더기 많은 거 건질 때 이런 튀김 건지개가 굉장히 좋습니다. 건더기를 풍성하게 넣어봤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굉장히 여러가지 순대국밥을 먹어봤지만 내용물이 국물보다 많은 순대국밥은 지금 처음 봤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가격도 많이 나갈 것 같죠? 계산을 해보니까 실제로도 가장 많이 나갔습니다. 오늘 만든 것 중에 가장 비싼 삼천팔백육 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국밥을 만들어 봤어요. 매콤한 녀석, 맑은 녀석, 뿌연 녀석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러면 이 녀석들이 가격이 다 어떻게 나왔냐? 보시다시피 소고기국 삼천이백팔십구 원, 황태해장국 이천오백삼십이 원, 순댓국 삼천팔백육 원입니다. 저는 소고기국이 제일 비쌀 줄 알았는데 순대가 더 비싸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내장고기를 엄청나게 많이 썼으니까. 그리고 이건 국밥이니까 밥이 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밥을 추가했어요. 요건 그냥 쌀 가격에다가 아까 얼마 하지 않는 물 가격 그거를 감안을 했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부탄가스, 그리고 오늘 이제 요리를 하면서 들어간 부탄가스 가격을